금태섭 재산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가 결국 이 얘기까지 하게 되네. 아이고 참.
이제 금태섭 재산이 지금 52억 6,100만 원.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 일대 임야 4개 필지에 약 1,120평의 땅을 21억 2,800만 원에 신고. 이건 사실은 신고가이기 때문에 이보다 훨씬 높아요, 여러분.
그럼요.
제가 아버님께서 기흥구에 삽니다. 예.
그리고 청담동의 연립주택이 17억 2,800만 원인데 사실은 이것보다 훨씬 높아요.
요거는 오늘 제가 그 김성수 TV에서 분석해 드렸는데요. 서울시 청담동 연립주택이 지금 현재 아주 호화 빌라로 재건축돼 있어요.
한 60억 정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60억이 기본이고요. 지금 딴 거 다 떠나서 전세가 얼마인 줄 아세요?
얼마나요?
전세가 30억. 여기에 전세가 30억이면요.
미쳤구나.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 고가 호화 주택은 전세가가 형성이 대충 50% 미만으로 형성이 됩니다.
자,
그치.
예.
재산은 많을 수 있어. 예? 이제 그 다음부터 한번 들어가 보자고.
근데 진짜 골 때리는 거는 이거를 여기 보면은 청담동 연립주택 17억 2,800 이렇게 했잖아.
예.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처음에 이 2015년에 이 연립주택을 증여받아가지고 취득을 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4명으로 아예 나눠가지고 명의신고를 했다는 게 아주 음험한 거야.
기본적인 절세 방법 중에 최고로 쓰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세금 줄이려고.
그게 핵심이지.
그러니까 장인이 야, 나 이제 죽게 되니까 이 집을 너희들한테 줄게.
예.
이러면 보통은 부모들이 받잖아. 어?
얼떨결에 한 자식 앞으로만 받아서 야 이게 세금 이렇게 많을 줄 알았으면 쪼개서 낼 걸 공동
부모가 받잖아. 예.
아, 잠깐만요. 근데 아직 발제도 덜 끝났어 좀.
명의로 할 걸 이런 거죠. 네.
그렇죠. 예.
너무 급해.
아니
금태섭 때문에 그래.
잠깐만
이게 너무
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얄미워서.
그러니까 <laughs> 금태섭 장남과 차남의 재산이 일단 이 가격으로 했을 때 각각 16억 원이고요.
예.
예금이 8억 7천만 원. 다음에 아까 말한 그 강남구 효성빌라 지분이 4분의 1씩 해가지고 개인당 7억 3천만 원.
7억 3천.
그리고 자녀들 나이가 94년, 99년생, 20대 초반 하나, 중반 하나.
예.
여기까지가 이제 일단 팩트인데, 와, 어쨌건 지금 그렇지 않아도 이게 터지기 전에 금태섭 재산 겁나 많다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금태섭 의원이 저랑 그 86학번 동기고요. 그리고 큰 딸을 저도 94년에 낳았으니까 큰 아들 94년하고 이제 동갑이에요. 예.
근데 조국.
그런데 우리 딸은 빚만 있는데 얘는 <laughs> 예, 16억이 있다는 거죠.
자, 우리 코바코 죽을까요?
아니 난 그 생각 들었던 게 저희 집 애도 94년생, 98년생 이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하나씩 짚어보자고. 뭐가 문제인지. 뭐 재산 많을 수 있죠. 첫 번째, 아까 요 공동 명의가 절세의 방법이라는 건 사실 누구나 다 아는 얘기 아니에요.
예.
실제로 아까 말한 것처럼 신고가가 17억 2,800만 원인데 실제로 이게 재개발되고 하면 실제로는 한 60억 넘을 거라고 하는 것도 그러니까.
지금 재개발 완료됐어요. 예.
그리고 난데 조국 장관 때 아들과 딸한테 5천만 원 증여했다고 그때 뭐 이제 거기다가 이제 무슨 뭐 학교 대학교 입학하기 위해서 스펙 만들어주네 여기랑 포함해가지고 5천만 원씩 증여했다고 언론이 개난리를 치면서 뭐 상류층에 살고 있는 조국이 좌파 행사인 척하면서 사실은 모든 젊은이들한테 그 상대적 박탈감을 줬다고 하면서 했던 사람 중에 하나가 금태섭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정말 누구는 5천만 원 준 거 같고 장관 나간다고 난리쳤는데 국회의원들은 이렇게 다른 건 모르겠어요.
5천만 원씩 증여한 것도.
뭐 과정 이런 거 다 둘째치고 많이 넘겨줄 수도 있죠. 돈 많은 집에 장가를 가거나 자기 집에 원래 돈이 많았을 수도 있는데 본인 얘기로는 결혼했던 장인이라고 콕 집어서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넘겨줬다고 해도 애들 앞으로 이렇게 넘겨준 거 정말 절세 잘하고 계시고 상류층답게 이런 쪽에선 현명하시네요. 그래도 그렇지 애들 재산이 16억씩 있다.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런 분이 서민의 삶은 둘째치고 시장으로 뭐 하겠어요? 툴툴대고 나면 또 딴 당으로 옮겨갈지도 모르는 사람인데.
아니, 자 보세요. 우리가 열불이 나는 거는 돈 많다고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2015년에 장인이 효성빌라를 물려줍니다. 이 효성빌라라고 하는 데는 벌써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 이 압구정동 주변을 갖다가 이렇게 돌아다닐 때도 있었던 데예요. 빌라가. 그러면 이거는 100% 재개발이야. 단 100% 재건축 되는 거야.
그렇겠지? 기존의 빌라도 엄청 고급들이에요.
예, 여기가 어떤 빌라냐면 막말로 압구정 현대 아파트 들어가냐 이 빌라 들어가냐 그럴 때 연예인들은 이 빌라를 들어가.
청담동 며느리가 사는 곳이야 사실.
왜? 왜 그러냐? 여기 앞에 view가 끝장이거든.
한강뷰지.
예. 그 아파트는 오히려 삐딱하게 앉혀갖고 한강 view가 제대로 안 보여. 근데 이 빌라는 한강 view가 끝장이야. 그런 곳이야. 그래서 여기가 재건축하면 무조건 2배 이상 뛴다 그랬어. 그런데 거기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빌라일 때는 공시지가 겁나 낮아. 공시지가가. 그런 상태에서 받아가지고 이거를 공시지가로 신고를 하면서 그걸로 넷이서 쪼개갖고 증여를 할 때부터 대가리 속에서 뭐가 있느냐. 야, 이거 재건축되면 더블인데. 이게 없었으면 이렇게 넣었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신고할 때 자 17억 2,800짜리 신고하니까 4억 한 3천씩 됐잖아. 지금 현재 2020년 3년 지나서 이게 8억 3,200이 돼 있는 거예요.
기본으로 2배 이상 이미 올랐죠.
그러니까 7억 3천이 돼 있는 거야. 지금 2배 이상이 오른 거야. 그런데 그것도 공시지가로 했으니까 전세가보다 못하던가 뭐 근접하던가 정도로 금액을 나눠가지고 했을 때 7억 3천이지 이게 실제 거래되는 가격으로 했을 때는 더블. 그럼 14억 이상의 돈을 이미 애들한테 만들어 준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
금태섭은
처음에 증여를 했을 때 이거를 뭐 그 17억 2,800에 신고한 시점이 17년이야. 그러면 2015년에 증여하고 신고할 때는 어느 때냐? 대충 한 1, 2억에 신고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네.
그러면 엄청나게 싼 돈으로 증여세도 눈곱만치만 내고 솔직히 증여 1, 2억 정도라고 한다면 거의 증여세를 안 낸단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하성수 변호사가 그 재산 형성에 대해서 민주당이 검증했다라고 얘기할 때 금태섭 진짜 여전하구나. 민주당이 이미 검증했다는 내용이고 문제가 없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금태섭 씨가 정말 욕먹어야 되는 부분은 딱 하나예요. 본인은 청년들에게 청년들의 삶을 짓밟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대한민국 어디 가서 길을 막고 물어보세요. 94, 97년 그쪽에 있는 게 아버지가 국회의원 하면서 그나마 한 번 달랑 했는데 재산 이렇게 많은 걸 미리 물려줬다. 그러니까 정말 평생 만져보지 못할 금액을 가진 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사회 지도층답게 재산이 있는 사람은 세금 얼마 아끼겠다고 그런 편법 쪼개기 집어넣는 거 해가면서 세무서에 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이렇게 해야 세금 적게 냅니다 가르쳐주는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예.
그럼요.
이거는 정말 고액의 세무 컨설팅을 받아야만 가능한 일이고 이게 그 직전 연도 지금 당장이 아니라 절세에 관한 얘기가 나오기 한참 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에서 있었던 얘기란 말이에요.
당연하지.
그리고 하나 더. 하나씩 나가보자고. 지금 예금 신고된 게 8억 7천.
8억 2천, 8억 7천.
8억 7천인데 현금 8억 7천을 가지려면 금태섭의 얼마 전까지 직업 국회의원 그리고 검사로 돌아가 보면 이 출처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지금
정말 대단하신 분이죠.
아니, 그러니까 금태섭 자신은 그런 돈을 가질 수 있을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러면서
뭐 검사 출신이잖아.
엄청 전략했을까?
아니 검사 출신으로 나와가지고 전관 뭐 했겠지. 안 했으면 이 돈 뭐 얻을 수가 없고. 근데 아버님서부터 엄청나게 부자였다니까. 그럼 아버님 재산을 갖다가 물려받을 수도 있는데 내가 알기로는 어머님은 그 재산을 아예 신고조차 안 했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럼 아버님 재산을 어머님이 주로 그 승계를 받잖아요.
반반이지 반반.
그럼 대부분 원래 그렇죠.
아니야. 처음에 이제 상속을 할 때는 어머니한테 먼저 가요.
그러니까 재산이 있으면은 반은 엄마한테 가고 나머지 자식들이 나눠 갖는 그런 형태죠.
네, 넉넉할 경우 그런데 젊은이들이 화내는 부분은 이쪽 아니에요. 그냥 재산이 있을 수도 있고 능력 있는 변호사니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자식한테.
근데 그 아들이 엮여서 있는 게 뭐냐면은 아들이 일본 여행 갔다 오고 I love Japan을 우리 한참 그 초계기 날아다니고 난리칠 때 핑크색으로 된 거 입고 앉아갖고 우리 모두 욕했었거든요.
그렇죠.
저 집 아들은 뭐 갖고 그렇게 여행을 한두 나라 다닌 게 아니에요.
그걸 선물했어.
금태섭 아이들은.
25개 나라를 의경 신분으로 다녀왔어.
그래가지고 걔네들 무슨 뭐 경험시켜줬다 그 자랑 질하다가 한번
그 자랑했던 게 아 저렇게 예금 쌓아놓고 재산이 이러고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강남 집값이 계속 올라갈 테니까 아 얘는 평생 놀고 먹어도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그러니 여행 다니고 경험 쌓고 여유 있겠네. 청년들의 분노를 일으키는데 이 양반은 조국 청문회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조국에 대해서 젊은이들 실상 모른다고 공감 능력이 없는 거 아니냐고. 금태섭 당신이야말로 공감 능력이 없어. 이런, 아이고 정말 검찰에 있을 땐 자기 조직하고 완전히 다른 소리하고 떠들고 지금 나와서는 민주당 욕하느라고 바쁘고 그러면서 서울시장 욕심은 있어서 국민의힘 갖고 연설하면서 국민의힘은 안 들어간다고 하죠.
아,
그 얘기 뭐야. 제3지대 만들어라. 안철수 그렇게 욕하더니 둘이 똑같은 짓 하고 앉았어요.
제3지대 만들려고 그러면서 얘기되는 게 거기에 진중권, 서민, 뭐 김경률, <laughs> 권영해 이런 애들이랑 만들겠대. 권경애 이런 애들이랑 열라 만들어봐.
어. 아, 그러니까 그보다도 궁금한 게요.
열라 만들어보라고. 그러니까 나는 이 부분은 꼭 얘기하고 싶은데 이 빌라가 어떤 빌라로 유명하냐?
아, 음,
실제로 view가 너무 좋고 집안에 뭐 무슨 풀도 있고 뭐 이런 빌라로 유명하대요.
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그런 빌라인데 집안에 영화관 있고 이런 빌라인데 그러니까
아, 왜 골프장은 없어?
몰라. 실내 골프장도 이제 서로 그 커뮤니티 공간에 만들었을지도 몰라. 근데 내가 들어가 보지 못해서 말을 못 하겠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한 쌍이야.
아, 아, 아,
비행기 소유하면서 취미가 경비행기 조종이라고 하는 분하고 그리고 뭐 두 집 살림 하고 있는 걸로 의심되는 그런 분하고 같이 어울려 가지고 이렇게 당을 만드시면 정말 그야말로 1%와 어울리는 그 서울대 법대 또 미대 동문들끼리 이렇게 모이는 그런 서울대 법대 미대 뭐 의대 이렇게 모여갖고 지금 이렇게 만드는 그런 당.
아, 어.
정말 청년들의 아픔을 갖다가 제대로 씻어주는 공감 능력이 만땅인 그런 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나는 아주 근원적으로요. 금태섭의 재산이 이제 이게 부동산 가격을 실제로 대입하면 100억이 넘을 것 같은데 신고가가 52억 6,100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야, 검사 정도 하면은 사실상 장인이 물려준 것도 검사랑 직업과 사실 연관이 있는 거거든요.
네.
당연했죠.
그러니까 부잣집에서 이 사람을 데려간 데다가 금태섭도 기본적으로 부자야. 그러면서 여기다가 조국 장관내 사실은 조국 장관이 되게 부자였던 것 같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조국 장관 자체만 놓고 보면 상당히 쭉정이 가깝잖아. 재산으로 보면.
그러니까 좀 이런 얘기하기 뭐한데 조국 장관이 자기가 강남 좌파라고 한 거는 좀 오버였어.
어.
이 정도 있어야지, 한 100억쯤 있어야지 뭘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학원이나 뭐 이런 거 따지면 금태섭하고도 비교해도 아유 정말.
그렇지.
아니 금태섭 아버지의 삶과 여기 저 조국 장관 아버지의 삶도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요. 금태섭 아버지는 그냥 또 장인은 그냥 자기 자식들한테 물려주느라고 정신 없었는데 이분은 그래도 자기 전 재산을 학원에다 꼬라 박았어. 어?
근데 진짜 궁금한 거 하나 있다.
그런데 욕먹고 있고.
금태섭이 지금 그 공동으로 소유하고 있다는 두 명의 자녀, 94년생, 99년생.
예.
얘네들이 대학은 어떻게 갔을지 진짜 궁금하지 않습니까?
털어봐야지.
늘 궁금합니다.
털어봐야지.
조국 장관네처럼 똑같이 한번 털어보면 어떤 모습이 나올까요?
예.
왜냐하면 조국 장관 같은 사람도 사회적 시류에 휩쓸려가지고 스펙 쌓기 했다고 공격받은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은 강남에 소위 말하면 강남 좌파가 아니고 강남 금수저파는 자식을 어떻게 교육시켜서 어떻게 대학 보냈을까도 엄청 궁금하지 않아요?
맞아요. 충분히 조국처럼이 아니라 비스무리하게만 가도 뭐가 나올 겁니다. 이 얘기 꼭 읽어드리고 싶은 게 후보자 또는 후보자 주변에서 위법은 없다. 결정적 한 방은 없지 않느냐 이런 얘기하는데 상식에 맞지 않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언행불일치 때문입니다 하면서 저는 진심으로 또 변명없이 젊은 세대에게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조국 장관에게 금태섭이 외칠 만한 건 뻔뻔한 겁니다.
사과부터 하세요, 그럼. 그러니까 얼굴 두께가 그렇게 외치게 만들어주는 거지 양심이라든가 혹은 자격이라든가 이런 걸로 외칠 수 있는 사람은 전혀 아니다.
그냥 화나고 뭐하고 시장 나올 수 있어요. 재산 많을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시장 나오려고 하게 되면 민주당이 검증해서 위법 없어요라고 말하기 전에 이러이러해서 절세 목적으로 했었습니다. 조금 더 생각을 하고 공직자가 될 준비가 돼 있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사과라고 차라리 해야지.
그렇지. 조국 장관 어쨌건 사과했잖아요.
그럼
이미 지날 수 없어 수정할 수 없는 일인데 민주당이 검증했는데 괜찮다. 이게 무슨.
그때 당시에 솔직히 민주당이 제대로 검증했냐? 안철수가 데리고 들어갔는데?
그리고 안철수가 데리고 들어가건 뭐 했건 자기가 안철수를 그렇게 씹었으면 그런 짓을 똑같이 하면 안 돼. 안철수 말도 안 되는 일 했던 거 아시죠? 이 광화문 광장 공사한댔더니 다음 시장 할 때까지 가만히 있으라고. 이게 웃기는 게 금태섭이 나오니까 자기는 안 한다고 했던 서울시장도 탐나는지.
그러니까 자기가 완전히 서울시장 된 것 같아 하는 말로만 보면.
<laughs> 참. 이 왜들
내가 할 거니까 잠깐 멈춰. 그 별.
완전히 그거예요. 딱.
아니 어쨌든 이야기 좀 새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그냥 감을 오게 해드릴게요. 현재 가격 상당히 현실화 되지 않은 가격으로 두 20대 아들한테 합의 32억이 지금 어찌됐건 간에 증여가 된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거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보면 조국은 욕했을 사람들이 금태섭은 어떻게 바라볼까 이런 궁금증이 좀 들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요즘 애들은 그 얘기를 대놓고 못해서 그렇지. 야, 금태섭 네 집 애들 좋겠네. 부럽다. 이게 요즘 전형적인 금권을 쫓고 있는 쪽인데 저는 여기서 화가 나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보통에 열심히 살았던 아빠들 그냥 집 한 채 마련하고 밥 먹으면서 빚 조금씩 줄여가면서 살아요. 열심히 죽어라 밤낮 뛰고 그런데 누구는 물려받은 걸로 이렇게 하면서 애들 넘겨주다 보면 정말 허탈해져요.
왜 이런 상황을 만드냐. 부자일 수도 있고 그걸로서 뭐 욕하는 게 아니에요. 뻔뻔하진 말아야 됩니다.
내 말이요.
자기가 절약하고 뭔가 래꿔가면서 기부했다. 금태섭 의원이 눈에 띄게 뭔가 크게 기부하거나 혹은 봉사했다거나 들으신 적 있습니까? 없어요. 국회의원 그 많은 기간 하고 있으면서 자기 스스로 뽑아달라고 할 때 왔다 갔다 하면서 괜찮은 SNS 전문가 고용해서 점수 땄던 것까지 좋지만 그런 자가 나와 서울시장을 하겠다? 강남 개발이나 하겠지.
얘 빨아주던 나름 진보를 주장하고 있던 한 누리꾼의 글이 생각나는데 이분이 정말 강력하게 주장해서 통과시킨 정말 진보적인 법안이 있대요. 그게 그러니까 세칭 말하는 성소수자들. 이 성소수자들에 대한 차별을 갖다가 예.
그 행사도 간 적이 있대, 이 사람.
그래. 거기 이제 무지개 아래에 있었다고 합니다. 뭐 그러니까 그분들은 굉장히 이분을 갖다 열심히 잘 이렇게 그 눈여겨봤는지 모르지만 보수 기독교 여러분, 금태섭이요 사실은 성소수자들 이렇게 지지한대요.
조국 장관이 자녀들에게 5천만 원씩 증여했다는 것에 대해서 부의 대물림이라 욕했습니다. 그리고 윤미향 의원 딸이 미국 유학했으니까 무슨 시민단체 다니던 사람이 미국 유학 자금 출처 조사해야 된다 했습니다. 16억 원이나 되는 재산을 소유한 것에 대해서 사과하라는 게 아니고요.
자금 출처 당연히 해야지.
두 당.
그냥 두당 36억 원이라고 하게 되면 서울시장 나가시겠다고 했으니까 검증해 봅시다.
내 말이 아마 이거 이 사람 뭐 연기만 피우다가 못 나올 것 같아요.
검증해야지 당연히. 검증해야지.
총선 때는요 출마자가 워낙 많으니까, 그러니까 비례까지 합치면 300명이니까 개인 검증이 잘 안 돼요.
어떻게 나와?
근데 서울시장 나온다고 생각하면 이거 털면 전에 한번 나경원이 검찰에 난이 일어났을 때 정경심 교수 구속시켜야 된다고 했던 거하고 똑같아.
네.
근데 지는 훨씬 심하잖아.
그렇죠.
이게 지금 금태섭은 이런 이야기 하게 생겼네. 이제 자식들한테 16억 원씩 증여해 준 거 아빠의 마음으로. <laughs>
저는 정말 다른 얘기 하나
아씨.
우리 아이들에게 최소한 일어날 수 있는 바닥은 깔아주고 싶었다.
하자면
샌드박스를 깔아주고 싶었다. 이따위로 얘기하겠죠.
아, 진짜.
금모래 박스. 이야.
저는 이럴 때 이 말씀도 드리고 싶은데 제가 금태섭 서울시장을 반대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양반 능력이 없어요. 위기 상황에 처치를 잘해야만 됩니다.
그럼요.
우리 박원순 시장님 부드럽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한 번도 당황한 모습이나 그런 걸 보인 적이 없어요. 늘 자신의 올바르게 중요한 건 상황을 판단하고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하는 일인데 이건 자기 재산 관련돼서 나왔던 거 언제쯤 이런 질문 나올 줄 알고 있어야지. 거기다 대고 놓고 앉아서 대응하는 것도 보면 진짜 치졸하게 짝이 없이
예.
저기 한마디만 더 하겠는데요.
대응하면 서울시 문제 못해요.
우린 딴 거 말고 이런 걸 기억해야 돼요. 자, 금태섭 뭐 무슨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나 민주당 그 권리당원들이 퇴출시킨 게 아니라 지역 구민들이 왜 맨날 지는 강남에만 있어. 지역구 돌아보지도 않아. 지역구 어르신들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것이 없어. 그래갖고 부글부글 끓고 있더라고. 내가 강서에 그 아는 선배가 있어갖고 전화를 해가지고 알아봤어요. 강서가 어떠냐. 제발 좀 딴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
그러니 강선우가 확 됐지.
그러니까 떨어지죠.
그래서 거기서 강선우 씨한테 사실상 정치 초짜한테 그냥 거의 더블 스코어로 패한 사람 아니에요.
이건 진짜 부끄러운 일인데 금태섭이 조국 장관 청문회 때 했던 글을 잠깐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후보자, 조국 장관 말하는 거예요. 후보자가 우리 세대의 대표적인 지식인으로 꼽혀온 것을 생각하면 저도 진심으로 미안한 생각이 듭니다. 후보자는 개혁주의자가 되려 노력했지만 아이 문제는 불철저하고 안이한 아버지였음을 고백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예.
저는 그 얘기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거기서 개혁주의자가 왜 나옵니까? 어제 우연히 젊은이들을 만나서 식사를 했는데 누구랑 했는지 궁금하다.
예.
조국 후보자의 자기 아들들이었나? 조국 <laughs> 후보자의 가장 큰 단점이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공감 능력이 없는 거 아닌가요? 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모두 발언에서 사과하셨지만 그때 당시에 조국 장관이 사과를 했어요.
그럼요.
어찌됐든 간에 사과하셨지만 후보자는 그 이 자리에서 지금까지 언행 불일치 그리고 젊은이들의 정당한 분노에 대해서 동문서답식의 답변을 해서 상처를 깊게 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할 생각은 없으신지요?
반사.
처참하죠. 금태섭을 지금 저희가 이런 얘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 화가 나는데 딱 하나.
사과부터 해라. 전말할 때. 내가 동기니까 얘기한다.
정청래 의원은 강제로 컷오프를 당했습니다. 경선에서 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누군가가 눈에 찍어서 이 사람 나가지 마라 했는데 4년 동안 더 열심히 뛰었습니다. 금태섭은 그 지역구에서 혹시라도 주민들이 외면했다면 입 다물고 열심히 해야 될 텐데 오로지 반대를 위한 반대, 자기 돋보이는 반대만 하면서 오른쪽으로 가 있는 국민의힘과 똑같이 행동하면서 구박받았습니다. 오죽하면 엘리베이터에 개들과 함께 탔던 사진 찍힌 것만으로도 가루가 되게 까였잖아요. 그러면 서울시장 욕심 낼 수 있어요. 뭔가 떨어지니까 더 큰 거 하고 싶을 수도 있지. 그러면 준비 좀 하고 나와야지. 이게 무슨 망신이야.
예.
아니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나 옛날 얘기하기 싫은데 그러면 맨날 꼰대다 라떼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싫은데 야 86학번이면 그때 당시에 제정신이냐? 어? 사시 공부한다는 게 이 개쉐리야?
아 진짜
네가 민주화에 대해서 알아? 이씨.
<laughs> 아이고 시원하다.
거지 같은
진짜 열받는 게
이건 이게 진짜
새끼가 정말.
그런 거라니까.
시원하다.
야 86학번이면 자식아 그따위로 살지 마. 아유 정말.
<laughs> 어우, 잘 끊는다.
그따위로 살지 마.
딱 끊는다.
잠깐만. 이 양반이 지금 저 곽상도 이후에 금태섭한테 한번 이제 엮여가지고 한번 또 재판 받으러 다녔나?
야, 최고다.
해봐 해봐.
내가 무슨 뭐 내가 무슨 야 86이니까 하는 거야.
변호사였나 보다.
지금 친구니까 내가.
김성수 TV 구독! <laughs> 잠깐만.
미치겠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살았는 줄 알아?
아니 그게야 우리 때도 그런 게 있었어. 누구는 가투 나가고 누구는 도서관에 처박혀서 고시 공부했었어요.
그래도 진짜 제대로 정신이 있는 새끼라면 어땠는 줄 알아? 가투 다녀온 애들한테 밥 사주고 술 사주고 그러면서 미안하다.
맞죠, 맞죠, 맞죠.
내가 딴 건 못해도 내가 집이 이래서 그런데 너는 집도 잘 살았잖아. 어? 내가 진짜 우리 부모님이 피땀 흘려갖고 이렇게 장학금 대주고 하는 거 내가 그거 못해가지고 그러니까 너라도 가서 열심히 싸워줘 이랬던 그랬던 시대야 자식아.
잠깐만, 형 연극해? <laughs>
연기자 김성수 선생 멋집니다.
재밌다 진짜. <clears throat> 오늘 한 20만 되겠는데? 자,
야 진짜 솔직히 아 진짜 이런 인간들이 와서 검사질 그래 그럼 검사라면 끝내야지.
잠깐만요.
그 돈 벌고 끝내야지. 어디서 언감생심 뭘 노려.
잠깐만 봐봐.
예.
내가 봤을 때요. 지금 그 비즈 한국이라고 이제 한국일보 경제판 여기 보면은 청담동 효성빌라가 표현을 이렇게 했더만 대한민국 0.1%만의 공동주택. 그래서 지금 분양가가 최하 67억에서 <laughs> 115억 정도 되니까 얘들이 지금 두 당 받았다는 17억은 사실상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실제로 개인당 50억이 될 수도 있어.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소개를 해드리면요. 단재환 한국제지 회장, 구본성 구씨 일가죠. 아우홈 부회장, 최영석 애경그룹 총괄 부회장, 이태성 세아홀딩스 대표이사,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런 최고급 빌라인데 이 정도 되면요.
스카이 캐슬이야 진짜.
그 제가 아는 분이 서초동 서래마을에 20억짜리 전세에 살고 있거든요.
네.
30억이라니까 전세가 지금.
아니, 이렇게 들어봐.
예.
저 살고 있는데 그 집이 120평 돼. 청담동에 이런 정도 되면은 평수로 따지면 최소 150평 이상 되겠네.
그렇죠.
와, 축구해도 되겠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자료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저기 받으시면은 이게 지금 효성 청담 101이야.
예. 나한테 보내요. 바로 화면을 띄워줄게. 아하.
어디 이거
아,
말씀하시면서
보내줄게.
부의 대물림, 불공정 이런 얘기하면서 정말 부끄러울 수밖에 없는 게 대한민국이란 나라에서 부를 가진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부만 갖고 조용히 합니다. 왜? 명예를 탐내는 순간 부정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했다는 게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렇죠.
근데 얼마 있지도 않은 사람을 부정한 사람을 몰아세웠던 자가 자기 당에서 쫓겨나고 난 다음에 쫓겨났다라고 하지만 본인 스스로 박차고 나갔어요.
우리 새날방에 보냈어요. 예.
근데 이제 와가지고 굉장히 뭔가 큰일을 하다가 축출된 것처럼 설명하면서 시장에 꿈이 있다. 진짜 개나 소나 시장이야. 아우 짜증나요 아주.
여기 그 청담동 효성 청담 101번지 1차 공급 면적이 78.3평이야. 어?
그리고 매매가 65억이라고 딱 써 있어.
음.
이게 언제냐?
이야.
처음 분양할 때, 2019년 이때 분양 당시에
야, 진짜 바로 한강 앞에 있네.
끝내주는데요.
그러니까 그 올림픽 대로 바로 옆에가 있는 거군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올림픽 대로를 넘어가면은 바로 한강이네요. 이야. 아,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볼 때마다 내가 뭐 전혀 다른
2019년 5월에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됐다. 응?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이제는 아파트라고 달려 있습니다.
그 연예인들 있잖아요.
얘가. 예.
그 잘 사는 집 이렇게 그 집 방문하는 프로그램들 있잖아.
Luxury house. 네.
난 그거 엄청 반대하는 사람이거든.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렇게 못 사는 사람이 대한민국 국민의 4분의 3 이상일 거 아니야.
예.
90%라고 보면 되지.
지역에 있는 분들은 서울 집값 올라가는 걸 왜 우리가 매일 뉴스로 들어야 돼? 짜증나는데 TV를 통해서 정말 잘 살고 아니 뭐 저렇게 넓어?
예.
아니 집안에 무슨 복도가 저렇게 굽이굽이 많아? 이런 거 보면 신경질 나죠.
자, 여기 말했던 골프장 있네.
예.
스크린 골프장, 컨퍼런스 룸, 와인바, 영화관, 라운지 다 있어.
이런 사람이니까 씨뭐 강서구에 가가지고 지역구 활동하고 싶겠냐?
그러니까 응?
에휴,
떨어지도 그만인데?
여기 소개글 좀 읽어드릴게요. 한강 river view와 청담동 city view를 담아내며 아름다운 전경을 선사하는 낮에는 창밖으로 펼쳐지는 잔잔한 낭만을, 저녁은 반짝이는 야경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건 내가 읽어야 되는데.
자, 여기까지만 합시다. 왜냐면 나 더 이상 방송하기 싫을 정도야 지금. 진짜.
그래서 안철수한테 덤볐구나.
아이씨, 그렇게 살아가지고 검사 좀 하고 대충 하면은 이 정도 재산 갖고 사는데 이 막 지하에 있다가 막 7년 만에 올라왔더니 이것도 어떻게 유지가 안 되는 상황. 참 그 참 세상 존나 불공평하네 씨발 진짜.
진짜.
여기까지 해.
예.
아이.